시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인천광역시장 유정복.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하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애국가를 선창한 우리 강또 시장님께서 꽃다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네, 인천 상인협회 이덕재 회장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섯 명의 시민대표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